안녕하세요, 마이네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마이네임입니다.
음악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. 저희 한 분씩 소개라도 할까요? 한 분씩.
네, 안녕하세요.
그럴까요?
마이네임 리더 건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이네임 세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마이네임 막내 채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마이네임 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마이네임의 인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.
네.
첫 번째 싱글 앨범 Hello and Goodbye라는 곡 안에 있는 네, 수록곡이죠.
네. 네.
리플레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이렇게 얘기하면 노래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.